천구백삼 년 인류는 하늘을 날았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삼백 년 전 조선이 이미 날았다는 실화가 존재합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기술자 정평군은 비차를 제작해 진주성으로 날아들어갔고 성주를 태워 십이 킬로미터 밖으로 탈출시킵니다. 이건 여암전서, 외사기, 오주연문장전산고 등에 기록된 실화입니다. 비차는 단순한 날틀이 아닙니다. 풀무식 공기 추진, 수동 조작 날개, 자연풍을 함께 이용한 다중 비행 기술. 이미 당시 비행 원리가 구현된 것입니다. 이천 년 공군사관학교는 비차를 이분의 일 크기로 복원해 칠십사 미터 비행, 이십 미터 고도에 성공합니다. 단순한 모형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비행이 가능했다는 증거입니다. 조선의 하늘을 실제로 가른 비차. 이것은 전설이 아닙니다. 조선은 정말로 하늘을 날았습니다.